안녕하세요, 러플리입니다. 작년 6월 전세가격 지수는 수도권과 전국 모두 104였습니다. 하지만 지난달인 1월엔 수도권 88, 전국 95로 급격하게 하락하였습니다. 지수상 이 정도 떨어졌다면 체감하는 부분은 더 클 것입니다. 계속해서 전세 물량은 늘어나고 그에 반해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리는 내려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역전세난이 심화되고 감당 못하는 집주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달 새 아파트 입주율은 66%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대부분 기존 집을 처분하지 못한 것과 전세 세입자를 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 집값이 반등하고 있다는 말은 어불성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부산광역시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11곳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1위입니다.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화명힐스 109B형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도보 7분 거리에 부산 2호선 화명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800세대 10개 동으로 최고층 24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0월 29일입니다. 21년 10월 7억 원에서 23년 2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2억 5천만 원, 35.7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16년 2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3,500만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1,500만 원, 여전히 34.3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5동 3층이 5억 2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107동 4층이 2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3.8%입니다. 하락률 10위입니다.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일광신도시 비스타동 원 2차 124명 37평형 전용 96제곱입니다. 도보 8분 거리에 동해선 일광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917세대 11개 동으로 최고층 31층에 사용 승인일은 2020년 12월 30일입니다. 21년 2월 8억 5,668만 원에서 23년 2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3억 668만 원, 35.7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37평형의 분양가는 4억 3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2천만 원, 여전히 27.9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01동 3층이 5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201동 10층이 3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50.8%입니다. 하락률 9위입니다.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자이 84A형 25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. 도보 16분 거리에 부산 2호선 경성대 부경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965세대 9개 동으로 최고층 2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9년 3월 28일입니다. 21년 8월 8억 원에서 23년 2월 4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3억 1천만 원, 38.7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25평형의 분양가는 2억 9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원, 여전히 68.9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5동 저층이 5억 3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108동 저층이 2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7.1%입니다. 하락률 8위입니다.
부산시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더샵파크시티 113H형 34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도보 15분 거리에 동해선 안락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1758세대 14개 동으로 최고층 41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5년 6월 3일입니다. 21년 9월 8억 7천만 원에서 23년 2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3억 2천만 원, 36.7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19년 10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3,700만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1,300만 원, 여전히 25.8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2동 저층이 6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106동 10층이 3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50%입니다. 하락률 7위입니다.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일광자이 푸르지오 2단지 111D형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도보 19분 거리에 동해선 일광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1059세대 11개 동으로 최고층 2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20년 1월 23일입니다. 21년 7월 8억 5,800만 원에서 23년 1월 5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3억 3,300만 원, 38.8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33평형의 분양가는 3억 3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9,500만 원, 여전히 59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04동 저층이 5억 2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209동 6층이 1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34.6%입니다. 하락률 6위입니다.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일광 100A형 30평형 전용 74제곱입니다. 도보 19분 거리에 동해선 일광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913세대 10개 동으로 최고층 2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20년 1월 23일입니다. 21년 8월 6억 7,900만 원에서 23년 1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2억 7,900만 원, 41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30평형의 분양가는 2억 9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1천만 원, 여전히 37.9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9동 저층이 4억 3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104동 1층이 2억 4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5.8%입니다. 하락률 5위입니다. 부산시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제롯데캐슬 데시앙 111A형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도보 2분 거리에 부산 3호선 물만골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1168세대 8개 동으로 최고층 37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0월 12일입니다. 21년 9월 9억 4,200만 원에서 23년 2월 5억 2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4억 2천만 원, 44.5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33평형의 분양가는 3억 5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7,200만 원, 여전히 49.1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1동 저층이 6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102동 5층이 2억 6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3.3%입니다. 하락률 4위입니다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두산 위브 포세이돈 111A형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단지 주변에 명호초등학교, 명호중학교, 명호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
총 1256세대 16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3년 3월 15일입니다. 21년 1월 5억 8천만 원에서 23년 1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2억 6천만 원, 44.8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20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3,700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8,300만 원, 여전히 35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7동 1층이 3억 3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107동 1층이 2억 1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63.6%입니다. 하락률 3위입니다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국제신도시 호반베르디움 2차 111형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단지 주변에 명지초등학교, 신명초등학교, 경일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 총 694세대 6개 동으로 최고층 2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7년 1월 25일입니다. 21년 1월 8억 5천만 원에서 23년 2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4억 6천만 원, 54.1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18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9천만 원, 여전히 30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01동 25층이 4억 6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201동 중층이 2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0%입니다. 하락률 2위입니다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115A형 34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단지 주변에 신명초등학교, 경일중학교, 스타필드가 위치해 있습니다. 총 737세대 11개 동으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2월 29일입니다. 21년 9월 10억 5천만 원에서 23년 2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6억 원, 57.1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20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5,500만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9,500만 원, 여전히 26.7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7동 9층이 4억 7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103동 11층이 2억 4,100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1.2%입니다. 하락률 1위입니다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112A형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. 단지 주변에 신명초등학교, 경일중학교, 스타필드가 위치해 있습니다. 총 600세대 8개 동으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6년 4월 29일입니다. 22년 3월 11억 원에서 23년 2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6억 6천만 원, 60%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16년 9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8,500만 원으로 최근 23년 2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5,500만 원, 여전히 54.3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01동 3층이 4억 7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204동 11층이 3억 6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76.5%입니다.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